자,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원래 예정이 없던 방송인데 포토샵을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눈에 띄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말씀을 드리면 나중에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자, 우선 실제적으로 돈을 월마다 내시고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가 계속 되죠. 딱히 하지 않으셨지 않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프로파일에 어도비 컬러라는 게 이런 식으로 뭔가 또 새로 생긴 게 있더라고요. 여기서 어도비 컬러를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landscape나 대부분 풍경에 많이 쓰죠. Landscape 혹은 portrait도 있고 일반적인 스탠다드 그리고 비비드 컬러가 있습니다. 그런데 눌러보니까 이게 다가 아니라 이건 그냥 즐겨찾기 정도일 뿐이고 아랫부분에 조금 더 많은, 어떻게 보면 색감을 이걸로만 맞춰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걸 만들어 놨어요. 물론 기본적으로 여기서 맞추고 나머지를 다시 맞춰주면 좀 더 나아지겠죠. 이런 흑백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로 있죠. 아티스틱도 있기는 한데 이거는 취향에 맞춰, 아무래도 색감 같은 경우는 취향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는 거라 여기 흑백도 따로 있고 여기는 컨트라스트가 굉장히 강하죠. 하나하나 눌러보시면서 원하는 색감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사진 같은 경우 빈티지도 있고 여기서 이 부분을 누르면 아마도 그 즐겨찾기 favorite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진을 아까 잠깐 해보니까 이 색감이 이 사진에는 가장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좀 더 세게 줄 수도 있고 약하게 줄 수도 있고, 다 끝났다 싶으면 여기서 close를 눌러주면 프로파일 브라우저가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 맞춰주기 시작하는 거죠.
하이라이트는 저는 지금 이 바깥에 배경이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우선 약간 내려주시고, 전체적으로 약간 어둡죠? 전체적으로 어두울 때만 노출을 약간 올려줍니다. 올려주시고, 옷 부분이 어두우니까 섀도우를 우선 올려봅니다. 올려봤을 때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올라오겠죠. 근데 뭐 아랫부분이 딱히 필요가 없다고 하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릴 게 아니라 7을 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죠. 옷 부분만. 그래서 사실상 이 촬영은 뭐 옷이 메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기는 한데 필요하신 부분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올리면 또 너무 시끄러워지는데 제 목소리가 잘 들리질 않아서 여튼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자, 전체를 다시 봤을 때 아랫부분이 약간 어둡습니다. 아니면 아무래도 장산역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가 뚫려 있고 위쪽에 조명이 있긴 한데 뭐 크게 신경이 쓰일 정도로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리고 이때가 낮이라서 조명을 안 켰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쪽은 약간 밝혀주는 거죠. 살짝 밝혀주고 섀도우도 약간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또 만질 데가 있나 확인을 해보시고, 화이트가 어디까지 먹는지, 이 부분이 화이트에 포함이 되는지 아니면 여기만 화이트가 포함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 약간씩 내려서 배경을 살려줍니다. 블랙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이 부분, 어두운 부분과 옷, 그리고 어쩌면 여기도 먹을 수도 있겠죠. 어두우니까. 여기는 100% 먹을 것 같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올려보죠. 네, 여기까지 다 올라갑니다. 이 정도 하시고 약간 밝게. Saturation 빼지 마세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saturation 그냥 두시고, clarity도 너무 진하게 하시면 나중에 필터를 먹일 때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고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진과 기본적인 어도비 컬러의 디폴트를 비교해 보시면 많이 다르죠. 보정을 하시기 전에 뭔가 파일을 불러오실 때에 카메라 로우에서 작업을 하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대부분 라이트룸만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거의 그냥 작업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포토샵은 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오늘 잠깐 생각이 나서 설명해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이었죠. 물론 흑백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시는 것보다는 컬러에서 아래쪽에 이 부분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좀 더 편하겠죠. 물론 여기서 이걸 맞춰주시고 이걸로 뭐 어떻게 만들어줘도 되긴 하겠지만, 딱히 이렇게 하기가 귀찮다 하실 때에는 역시 기본적으로 있는 부분을 사용해 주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나름 어도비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프리셋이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써보시고 불편하시다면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시는 편이 나을 수도 있겠죠. 여튼 잠깐 생각이 나서 해봤습니다. 써보세요. 좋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